어디서 내 딸을 데려가라 말아!
제가 아들일 수도 있겠다.
내 말이네.
그지?
응.
지금 남의 딸이 있고 집 아들은 왜 잊어버린 거야?
응. 아들을 버렸단께.
저한테 뭘 울어.
저게 뭐지?
뭐 하는 겁니까?
그게 무슨 숫자지?
대표님이 바라는 대로 퇴사 심각하게 고민해 보겠습니다.
뭐예요?
럭키포예요. 이거 보면서 내장할게요.
강진호 셰프 말이에요.
<clears throat> 아직 안 들어왔어.
목에 타투 본 적 있나요? 자기 생년월일도 신기한 아들이 둘이에요?
아직 한 명도 안 들어왔어.
다른 아드님은
성찬이다, 성찬.
응. 응.
TV랑 똑같이 생겼어.
응.
그지? TV가 더 부어 보이게 나온단 말 아니구만. 그지?
응.
저 몸이야. 저거보다 더 몸이 커.
따라할 수 있는 건 딱 거기까지. 다양한 효과에 사용된 관절연골 건강 지표 개선 이름
한 개 어디 갔어?
그래, 못하냐, 이때.
관절 건조 칭칭.
하나를 어디 갔네.
2명 중 한
얘들아 조용 좀 해줘.
장갑도 먹냐?
너 조용 좀 해줘.
아이고, 무서워 죽겠네. 깜짝 놀랐네.
장갑도 먹냐?
얘들아 조용 좀 해주라고.
못한대. 저쪽 못한 조용히 해.
라이브 하는데 유튜브 라이브.
아니, 네 자리 해. 누가 시끄러워.
조용 좀 해주라고.
대친이들이랑 돼지 친구들.
관리요?
뭐한대?
저 등글고기 제자리 좀 넣어봐. 밟으면 어떻게 해, 손으로.
이언니 그려놨어. 내가 온 게 아니라.
아직 한 명도 안 들어왔어. 어, 이상하다. 원래 들어오는데.
재미가 없으니까 안 들어, 진짜.
아, 그런가?
야, 이거 주말 이럴 때 해야지. 평일에.
아, 왜 안 들어오지? 원래 들어오는데.
월요병 있을 때 누가 그걸 들어오겠냐.
아, 왜 안 들어와? 한 명도 안 들어왔어, 지금. 기다려봐야지. 5분까지만 내가 기다려본다. 어, 들어왔다. 안녕하세요. 반가 반가.
뭘 안녕하는데.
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. 오, 27분 들어오셨네. <laughs>
의전이 어떤 주택에 위치했냐면
안녕하세요.
아니 너무 아니다. 즐기시면서 드시면 좋.
하는 게 아닌가.
어떻게 보이나 들어가 봐. 어떻게 보이나?
아,
안 왔다고.
너 들어가 봐.
응.
채팅 달아주세요.
글로 나와, 창으로 나와.
응?
좋아요. 감사합니다.
뭘?
나 좋아요 눌러. 안녕하세요.
좋아요 어떻게 눌러? 응.
저보지도 않았는데.
눌렀어.
지랄 지랄이야.
눌렀어?
소문 들었대. 우리한테 다 털렸다고.
봐봐. 봐봐 누나.
아무도 채팅 안 해.
아, 봐봐라고.
괜찮네.
응.
아무도 채팅 안 해.
조용히 해. 안녕하세요. 채팅 달아주세요. 채팅.
오랜만이네요. 두 분 아는 사이세요?
오랜만이다.
누가 좋아요 눌렀어?
응.
잘 지내지? 네.
아, 그게 몇 초 늦네.
내가 좀 나가봐야 되는데 약속이 있어서.
소리를 꺼. 소리를 줄여.
어떡하지? 커피도 한 잔씩 먹고 가라.
조명이 피부가 좋아 보이는 조명이구만.
채팅 달아주세요. 안녕하세요.
싫대.
저 아저씨 어떻게 알아?
이거 뭐 옛날에 같이
저녁 드셨어요?
네.
메뉴 뭐 드셨어요?
흑백이요?
가식적이다.
아, 저야 다 괜찮죠?
가식적이야.
아, 네. 저 근데 누구세요? 아, 진영이
왜 아무도 채팅을 안 달지?
부장님?
오케이. 로킥 오케이.
채팅 달아주세요.
이 선수. 아, 수고입니다.
좋아요, 구독.
생각하고 빨리 갑시다. 오케이, 오케이. 아주 지랄들을 한다, 지랄들.
뭐 하세요?
환장하겠네, 진짜. 아니, 저런 친구는 어디서 찾아오는 거야?
저 아저씨 애인이에요.
오늘 소문 대로네. 네, 오케이. 자, 구경 잘했으니까 우리 그만 칩시다.
안녕하세요.
아니, 아직 초저녁도 안 됐는데?
뭐 더 쳐봐, 니까지 저 물고기지.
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.
나가서 밥이나 먹읍시다. 드릴 말씀도 있고.
그렇게 강요하면 안 되지.
작대기 좋아.
알아서 눌러야지.
작대기 좋아.
이 오리 먹어봐. 이거. 우리는 오리지널의 본토야. 대가리까지 다 했어요. 네? 죽여.
좋아요.
좋아요, 좋아요, 좋아요.
좋아요를
성격이 아주 급하시네.
좋아요 뭐라 하고 안 되지.
국어를 안 해 아주. <laughs> 들어봐 죽겠네.
내일 모레는 중국에서
좋아요를 국어를 하고 있어.
재밌는 판이 있어서.
알아서 해야지.
조용해.
안녕히 계세요. 빨리 안녕히 계세요.
뭐 기본 팔자
안녕히 계세요.
엄마도 출연할래?
터키
됐어요?
빨리 와봐.
아, 됐어요?
200에
안녕히 계세요.
고대가 잘 앞에
지금 뭐 하고 계세요?
뭐예요? 저녁 밥 먹고 있죠?
형, 터키 스트라이크 대박.
<laughs>
저희 토킹 합시다.
토킹토킹 뭐래?
다섯
레이스가 판돈보다 더 나오겠네요.
아, 그러니까 재밌지. 그래서
지금 보고 있는 거 알고 있거든요.
우리 두 분이 선수가 못 해봤으면
좋아요.
좋아요.
우리 애들 멘탈이 약해가지고 이게 그러니까 이 지금처럼 이렇게 아무 생각 없이 막 쳐야 되는데 이게 생각이 너무 어때?
좋아요. 좋아요. 들어오세요. 들어가요.
자, 조건 오케이.
들어가요.
이기든 지든 상관없이 계약금 1,000 3불 따면은 10%.
감사합니다.
10%는 좀 그런데.
뭘 해줬는데?
아, 그래요?
저희 대화예요, 대화.
30%는 줘야 되지 않나?
뭘 해줬는데 감사합니다.
우리도 가야 되는데.
치면
오늘 다들 어떠셨나요?
그쪽에서
어떤 하루였나요?
추웠지?
왜 자꾸 진다고 계속
며칠 추웠지 오늘?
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세요.
안 한다께.
조용 좀 해. <laughs> 조용하라고.
<laughs> 자꾸 좋아요를 눌러주라 했어. 그거를 했어.
좋아요 감사합니다.
좋아요 감사합니다.
그럼 구독도?
오케이.
구독.
야, 무경아. 돈 갖고 와라.
구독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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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독.
여러분 채팅 달아주세요. 아, 뭐하는데. <laughs>
눌러주세요. 눌러주세요.
네, 저도 좋았답니다.
뭘 줘?
저는 지금 고향에 내려와 있어요. 감사해요. 안 잘생겼는데?
내 아들 잘생겼어요. 내 아들 잘생겼어요.
조용해, 조용해. 엄마 조용하라고.
조용히 좀 해.
왜 이래?
좋아요 감사합니다.
응, 쳐라.
감사합니다. <laughs>
영훈아.
뭐야?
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려요.
마지막이야.
영훈이 크리스마스
채팅. 아, 지금 너무 춥네요.
산타 할아버지한테?
음.
장난감 이제 안 돼요.
내가 지금 마트가 없어서 나 지금 실망한 거야.
너무 감사합니다. PAZ님. 아, QAZ시구나.
할머니가 퍼펙트 때 하늘에서 선물로 준 장난감을
감사합니다.
응, 내 모자 어디 갔지?
아유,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알려주는 건 아니고 네가 2% 믿어내는 거야. 어?
나 전화 어디 갔지?
비싸고 믿으면
저희 누나를 보여드릴게요.
하지 마, 하지 마.
안 돼.
<laughs>
누가
하지 마.
얍! <laughs> 얍!
하지 말라고.
줘.
저희 엄마를 소개시켜드릴게요.
됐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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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
얍!
야!
<laughs>
네 맘대로 하는데 출연을 주지도 않으면서.
내 맘대로 하는데.
네, 님도요. 옷 따뜻하게 입으시고.
인두요 뭔데?
구독 눌러주세요.
어떤 주제로 라이브 할까요?
불 좀 켜줘.
안녕하세요, 여러분.
여러분은 몇 번 찾는 거야?
아, 브이로그요? 괜찮죠. 저 라이브 자주 할 건데 제 일상 담아볼게요.
저 20분까지만 라이브 진행할게요. 지금 다들 뭐하고 계세요? 안녕하세요. 채팅 한 번씩 눌러주세요.
현수님 오늘 마트를 못 구했나 보다.
다들 물건을 안 놔두고 쓰나 보지.
아, 너무 추워서 콧물이 다 나네.
카드를 못 막아서
응? 이모도?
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
쓸 때는 다 급하니까 쓰고.
수경이 카드에 지금 천 얼마를 못 넣었네.
그때 수영이가 자기 카드 자주 쓴다고 너무 대신 써주라 했는데 못 가고 수영이 난리 났구만.
응. 아니, 지가 막아.
일단 내고.
응.
안녕하세요.
그거 카운터 냈다며 남편이.
네, 님도요.
응.
구독 정말 감사합니다.
써주라 했다며
응.
그래도 우리 엄마는 내가 비싼 거 나오는 쪽으로 바지 사라.
나도 살아야 되겠어서 숨 쉬었다, 얘.
그럼 나한테 돈 내가 안 한다
여러분 안녕하세요.
그 생각
저는 지금 일상 라이브를 진행하고 있습니다.
필요 없다고. 맛있어.
감사합니다.
줘도 돼. 힘없는 척을 왜 하냐.
앞으로 라이브 소통 자주 해요. 여러분 궁금한 거 있으시면 물어보셔도 돼요. Q&A 갑시다. Q&A. Q&A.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, 8분 들어오셨네. 안녕하세요.
괜찮습니다. 언제나 환영입니다. 안녕하세요. 다들 하이루.
야, 하이루 너무 옛날 아니야?
누나 조용해.
하이루는 아니다. 노잼이다, 노잼.
다들 채팅 달아주세요.
하이루 진짜 아니다.
Q&A. 이제 4분 남았습니다. 4분 후에 라이브 종료하도록 할게요. 안녕하세요. 채팅으로 대화해요. 채팅 달아주세요. 좋아요 눌러주세요. 저 자주 할 거예요. 라이브로 소통 자주 할 거예요. 유유. 여러분 다들 뭐 하세요? 지금 뭐 하시냐고요? 채팅 달아주세요. 괜찮습니다. 언제나 환영입니다. 다들 잘 주무시고요. 굿밤. 네. Good night.
이제 1분 남았습니다. 1분 후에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쉽다. 네.
손 시려워라.
내일 또 봬요. 저는 매일 이 시간에 라이브 키겠습니다. 아니다. 자주 킬 것 같아요. 네, 감사합니다. 이제 다음에 봬요.